빌라 집이 한 사람이 팔, 전국에 팔백구십이 채가 한 사람 명의로 한 사람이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가압류 중에도 집을 계속 빌라를 사들였다는 겁니다. 빌라 왕입니다. 그런데 빌라를 사가지고 전부 다 전세를 놨다는 겁니다. 월세를 안 받고. 그러다 보니까 그 전세를 다 받아가지고 집을 샀겠죠. 결론은. 그러면은 지금 자, 어, 나갈라 해도 집도 안 내주고 돈도 안 내주고 연락도 안 되고 전부 가압류 묶이고 경매 들어오고 그런 현상이라고 합니다. 팔백구십 채는 가 있으면 뭐 하느냐 말입니다. 그래서 이, 어, 서민들을 또 죽이는 겁니다. 이 사람이 나이가 올해 막 사십이 세, 사십이 세라고 합니다만은 공무원 하다 나와가지고 집을, 어, 이렇게 많이 사는 거를 해가지고 팔백구십 채나, 어, 빌라를 샀답니다. 그래 그 빌라는 전세를 다 받아가지고, 어? 결국은 세입자를 죽이고 서민 팔백구십이 명 어, 서민을 죽이는 거예요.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에 온전한 곳이 한 곳도 없는 거예요. 민주주의가 파괴되고 인권이 파괴되고 법이 파괴되고 다 파괴됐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사태를 어, 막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 말입니다. 대한민국은 절대 선진국을 갈 수도 없고 대한민국은 구 년 후에 앞으로 십 년 후에 대한민국은 망합니다. 어떤 식으로든지 대한민국이 십 년 후에는 헤쳐나갈 수가 없어요. 지금도 부채가 천백 조입니다. 이제 구백 조만 더 하면 이천 조 됩니다. 이천 조 부채만 많으면 괜찮은 겁니까? 그에 대한 이자는 어떻게 감당할 겁니까? 나라를 완전히 파괴시켰습니다. 지금은 북한보다 더 못하게 되어 있을 겁니다. 구 년 후에는 북한이나 한국이나 비슷한 존재가 될 겁니다. 배갑을 한번 타봐야 됩니다. 대한민국 사람들도 그래 살아야 어, 될 겁니다.